전혀 다르게 느껴지지만 사실 같은 전략을 쓰고 있어요. 핵심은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본래 혈액 속에 있는 당을 세포 안으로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 인슐린이 나오면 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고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면 지방세포에도 당, 즉 에너지가 엄청 쌓이면서 살이 찌겠죠. 그래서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는 게 간단과 저탄의 목표입니다. 단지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이 다를 뿐이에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먹고 있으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게 생겨서 인슐린이 더 많이 나오고 문제가 더 커지니까 먹지 않는 시간을 확보하는 게 간단입니다. 아예 안 먹고 있으면 인슐린 분비가 안 되는 시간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그 시간 동안은 살이 빠질 뿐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도 내려가서 결국 인슐린 분비도 점점 조절이 가능해지죠. 저탄은 아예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인슐린 분비가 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다시피 하는 겁니다. 미국의 내분비학자인 랄프 디프론조가 만든 이 도표를 보시면 인슐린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 지방을 분해하는 게 확 달라져요. 이 도표의 왼쪽 끝에 보시면 인슐린이 거의 없을 때 지방 분해가 확 잘 되다가 인슐린이 어느 정도만 나오면 바로 분해가 확 줄어듭니다. 즉 혈당이 일정 수준 이하, 아까 그 지방분해 잘 되는 그 수준 이하로 유지되면 인슐린 분비가 거의 안 되니까 저탄고지는 탄수화물을 극히 적은 양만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탄수화물 에너지로 쓰지 않고 지방을 대신 분해해서 케톤체를 에너지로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 케톤체를 에너지로 쓰는 거를 ketosis 상태로 들어갔다고 하고, 이 상태에서는 지방 분해도 활성화되고 또 지방 합성이 활성화될 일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과 저탄 둘 다요, 알고 보면 인슐린이 주요 기전입니다. 비슷한 점은 뭐 또